로마의 국경을 최대로 넓힌 트라야누스. 과연 트라야누스와 로마는 실제로 어떠했을까요? 로마 제국의 십삼 대 황제, 군인 출신으로 전쟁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 황제 트라야누스. 전쟁에 적극적이었던 모습은 문명 육에서 군단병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트라야누스의 안건은 최고의 지도자로 로마 제국을 영토를 늘리려 하고 영토가 작은 문명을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로마의 영토를 최대로 넓힌 트라야누스를 보여주는 듯 하죠. 지도자 특성인 트라야누스의 기둥은 모든 도시에 추가적인 도시물을 가지게 되는 것인데, 이건 트라야누스가 복지와 내정에 대한 부분에 있어 원로원과의 협조를 중시하며 구빈제도, 세금 완화, 공공사업 진흥에 있어 과감히 개혁을 하였는데, 이중 공공사업 진흥을 구현하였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로마의 문화 특성, 이 말을 안 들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문명 육에서 새로 짓거나 점령한 도시에 교역소가 지어지고 교역로 범위에 있는 경우 도로도 함께 생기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플레이어 상인은 자신의 도시 교역로를 지나갈 때마다 금화를 일 개씩 추가로 받습니다. 다음으로 로마 유닛인 군단병. 당시 최고의 군대, 온전한 장비와 병력으로 준비된 군단병은 행군을 한 뒤 수경지를 지어 공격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최고의 군대라는 부분은 문명 육에서 군단병을 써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그리고 수경지를 짓는 모습은 로마 요새를 지을 수 있도록 해서 고증을 해보려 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로마의 고유지구로는 송수로를 대체하는 목욕탕이 있는데, 실제로 고대 로마의 많은 도시에서는 적어도 일 개 이상의 테르메라는 공중 목욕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문명에서도 각 도시에 송수로 대신 목욕탕을 지을 수 있도록 하였죠. 이상으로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문명 육 영상이 아주 늦게 올라왔는데 이 영상부터는 일주일에 일 개씩 올라가고요. 다른 영상들도 꾸준히 올라갈 예정이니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